자, 안녕하십니까, 복어입니다. 오늘 부르님이 긴급하게 전화를 해가지고 달려왔는데 여기 수로에 어마어마한 개구리들이 많다 그러거든요. 또 개구리들이 밤에 되면 굉장히 많이 움직여요. 그럼 이때 잡아야 됩니다. 오늘 혼자 온 게 아니고 오늘 3명이서 왔거든요. 퇴치단입니다. 퇴치단.
빵이요.
<laughs> 이게 누구야?
안녕하세요, 청년어부입니다.
형님 근데 개구리 못 잡잖아요.
네.
<laughs>
뭐야? Hi 여러분, 부릅니다. 지금 비 와요.
아, 큰일 났네. 이거 하늘에 구멍 났네. 우선은 다 싹 다 잡아버릴게요. 자, 여러분들 오늘 무기는 족대입니다. 저는 족대로 쓸어버릴 거고, 여기 세 분은 뭐 집게, 그리고 여기는 맨손, 여기는 얼굴로 한번 잡아볼게요.
얼굴로?
야야, 눈뽕 눈뽕 눈뽕. 뭐야, 벌써 들어갔어?
저 사람 일단 들어가고 보거든.
<laughs> 있어요?
잠깐만, 일단 한번 볼게요. 오, 여기 있네.
어디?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일로 와 이래끼야. 맞아요?
잡았어요?
여러분, 참개구리는 등에 줄이 있는데 여기는 지금 등에 줄이 없죠. 황소개구리가 맞습니다. 뭐야, 어머니 잡으셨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여기.
쓰레기 집게로. <laughs>
어부 형님 손으로 못 잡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했잖아.
아,
얘는 진짜 이제 갓 개구리로 되는 것 같아요. 그죠?
네.
퇴치해야죠. 어쩔 수 없어.
아, 당연히. 얘네는 여러분 불쌍하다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기 약간 황소개구리 뷔페 같네. 다 잡으면 돼.
오, 뭐야.
어디?
건드려봐. 근데 쟤는 바싹 꼬라가지고 지금 죽은 것 같거든요? 죽었죠?
아, 얼었다, 얼었다.
아, 얘 둘 다 죽었네. 죽은 애들 앞에 거름이 되게 뿌려주세요.
아,
네, 여기.
1+1?
애들이 이제 슬슬 얼기 시작할 거예요.
이제 좀 나올 것 같은데?
형, 여기 쓸어, 쓸어, 쓸어.
어디?
여기 이쪽.
야, 이래, 아, 차가! <laughs>
아, 똥물. 이 개똥물인데?
야, 나 이거 새 옷인데?
못 잡았네.
아, 못 잡았네.
못 잡은 거야?
<laughs> 아, 여기다, 여기다.
잡으시면 땅으로 떨궈주세요.
있다, 있다, 있다.
여기, 1타입이.
자, 여기서 잡았어, 여기서 잡았어.
오케이.
야, 너무 긴 거 아니야?
나 루랄레끼야 들어가.
좀 동그랑그랑.
이게 휘네.
예.
이렇게 휘어요, 잘못하면.
역시 큰 건 다리네.
큰 거를 좀 큰 사람이 다루거든요.
나는.
아니요, 넓은 거네. 이상하네.
예.
아픈 거야, 아픈 거.
아픈 거? 형님 있어요?
잡았어.
있어?
제발, 제발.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사투야,
잡았어요.
인수인계,
사투.
예.
인수인계.
예.
나이스, 들어가.
자, 이 족대도 좀 있으면 빛을 발휘할 거거든요? 지금은 넓어가지고 아주 힘을 못 쓰고 있어.
잡았어?
<laughs> 나 금방 여자가 얘기하는 줄 알았어.
<laughs> 여기, 여기, 여기.
나이스.
나 은혜 온 줄 알았네.
왜?
오!
야, 크다, 크다, 크다.
나이스, 나이스.
이야.
제일 커요. 근데 까매.
우와, 얘 진짜 크다. 여기 있는 개체들은 좀 깨끗하다. 먹을만 하겠다, 그죠? 두 분 드실 거죠?
네?
저는 먹을 거예요.
<laughs>
근데 얘네가 크면 얼마나 커요?
25에서 30cm까지 커져요. 쫙 폈을 때.
애들이 은신해 있어. 잘 안 보여요. 어디야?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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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한번 보세요. 약간 초록색 끼죠?
아,
얘 라사.
좀 크고 있는 건데요?
오케이. 대가리 잡았어.
무슨, 여기 통과했어.
들어가.
섞었어.
야, 이렇게 이은신하고 있잖아. 라살레끼야.
야, 은신해서 잘 안 보이네. 여기 뛴다, 뛴다.
쓸어, 쓸어, 쓸어.
오, 저기도 있다.
벽치기.
저기 이렇게 못 잡아요.
도와줘.
아니,
도와줘.
빨리,
여기 지지고 있어, 잔인하게.
야, 여기 또 있어, 여기 또 있어.
어디, 내가.
여기.
너 들어왔다, 들어왔다.
거기에 형은 이제 거기다 킵해 그냥.
그럼 여기다 주세요.
야, 일로 와. 형, 거기에 넣자, 거기.
줘.
맞아, 여기다 놔야겠다.
아, 이거 뭐야? 만세?
만세탕.
뭐야?
제발 잡아주세요. 나, 벌금 먹을 뻔했네.
아깝다. 헌터퐝 보낼 수 있었는데.
여기 있다!
어부 형님 신났어. 자, 여기 넣어주세요.
일로 와, 일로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있다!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그렇죠.
일로 와.
빨리, 빨리, 빨리.
들어가.
야, 엄청 많아.
여기 이거 넣자.
야, 이거 넣어주세요.
한 번씩 넣자. 이거 다 개구리예요, 이거.
이거 지금 내가 해야 되는 거지?
그렇죠. 한번 쓸어보자.
야, 내가 하는 거야.
자, 한번 쓸게요.
야, 그 내 아이템인데? <laughs>
우와, 이거 뭐야?
안 쓸리네, 잘.
아, 이 벽으로, 벽으로. 그렇지, 그렇지.
우와.
그렇지, 그렇지.
우와, 씨.
그렇지. 잘한다.
이게 뭐야? 야,
여기 쫙 쓸어주세요.
잠깐만, 여기 통발 안에 엄청 많이 들어가 있는데?
뭐, 살아있는 거예요?
통발에 있어요? 이게 뭐야?
와, 이게 폐통발이에요, 여러분.
와.
냄새.
냄새 나요?
향기로워요.
<laughs> 향기로워요. 야, 뭐야?
아이고, 여기 다 죽어있네.
아, 이거 올챙이 아니야. 콩이구나. <laughs>
우와.
야, 여기 큰 거 많은데? 오, 야, 어디가, 어디가?
잠깐만요. 저
헌터팡한테 갔다.
꺼져.
<laughs> 아니, 잡으면 안 된다.
여러분, 일단 죽는 거 말고 살아있는 것만 딱 해가지고.
저기 뒤에 도망가요.
네. 잡아.
와.
지금 여기도 아까 족발이네. <laughs> 족대.
<laughs> 저희 까망님 만든 건데. 야, 이거 장난 아닌데?
오씨.
통발 이거
우와.
우와.
요거는 좀 이따가 봉투에 담아가죠, 따로.
네.
아, 이거 쓰레기는 냄새 나니까 봉투에 담아갈게요. 와, 여러분들 진짜 너무 많은데 이거를 다 퇴치해야 됩니다. 심각한 거예요, 지금. 자, 여기서 한번 족대로 쓸어볼게요. 지금 어마어마하거든요. 지금 보이세요? 야, 이거는 뭐 그냥 노다지지 뭐. 그냥 이렇게 해서 몰아가지고
저 이거 그냥 손으로 잡을게.
지금 여기 가득 잡아놨는데?
밀어. 괜찮아요. 제가 또 잡으면 돼.
밀어줘.
우와.
우와,
아니요, 근데 얘네가 앞으로 가가지고.
골고 치워야겠다.
이거 뭐야?
땅으로 부어주시면은
우와.
잡아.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요, 잡아요.
나 개구리 못 잡는데.
잡아, 잡아.
개구리 못 잡는데.
잡아, 잡아.
개구리 못 잡아.
잘 잡네.
이거 어쩔 수 없잖아. 잡아버려.
네.
아, 이거 맛있겠다. <laughs> 오,
잠시만요, 잠시만요. 들어가, 이래끼야.
홀리 쉣. 오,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여기 두 마리 더 있었어.
아, 이게 족대가 애매하다, 맞지?
아, 애매해도 잡아야 돼.
발로 살짝 밀으면 많이 잡.
그래서 여기 쏟을게요.
뭐야?
뭐야, 한 마리야. <laughs>
<laughs> 아, 이게 천천히 잡는 거야. 야, 이게 대박일 것 같아.
오, 그렇지.
우와.
오, 야, 스킬, 스킬.
야, 드디어 나왔다. 하나, 둘, 셋.
우리 이거 빨리 해야 돼요, 저희.
오, 우와. 야, 장난 아니다.
예.
야, 못 잡아. 이거 잡아야 돼.
야, 다 넣어.
또 이제 도망가는 거 잡을게요, 바로.
다 넣어, 다 넣어, 다 넣어. 다 넣어.
야, 여기.
어디, 잡아, 잡아, 잡아.
잘 잡네.
아, 야, 이 사람이 다급해지면 어쩔 수 없나 봐.
잘 잡네. 네.
야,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야, 개구리 삼형제.
어디, 여기, 여기.
우와.
쓸어, 쓸어. 올려, 올려, 올려.
그렇지!
그렇지.
와.
아, 오늘 까망 형님한테 고마워해야 되겠네, 우리.
야, 이씨.
하나, 둘, 셋.
아파.
우와!
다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다 잡아놔, 빨리 잡아놔.
Oh my God! 와!
이렇게.
빨리 잡아놔.
<laughs> 개새끼야! 오, 야, 오, 야, 야야야야야.
잡을게요. 이거 잡았다.
야, 형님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여기 또 있어.
진짜 많다 했죠?
진짜 많아.
와, 간다.
이거는 미쳤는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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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모서리로 몰아.
예, 1타 한 번 하고.
뭐야?
오, 잘하네.
아, 오늘 적성 찾은 것 같아요.
여기 구석 쪽으로 한번 해봐.
구석?
말 잘 듣네.
이렇게?
제가 다 훈련시켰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알았어, 형 이따 황소개구리 구워줄게.
잠깐만, 살려줘. <laughs> 안 시려요, 지금.
나이스.
괜찮아.
<laughs> 지금 엔돌핀 돌았어요.
엔돌핀 빡 돌았거든, 지금. 야, 이 정도면 괜찮아?
오, 충분해요, 충분해요.
야, 준비?
예.
준비, 준비. 한 마리 놓치면 알죠?
오케이, 오케이.
1, 2, 3. 오, 잡아, 잡아! 잡아, 잡아! 도망간다! 도망간다! 여기 있으면? 형님, 여기 잡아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다.
형님, 적성 찾은 것 같은데? 개구리 잘 잡아.
개구리나 잡으러 다녀야겠어, 이거.
러더방, 러더방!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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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잡아야 돼. 저기 다, 저 사이에.
야, 두 마리.
나 한 번 더 할게.
재밌어?
재밌어. 이거 내 스타일인가 봐.
아, 선수네.
길을 안 해, 이제.
개구리가 요 사이에 무조건 있거든.
거기 돌 있어서 잘 안 긁히죠, 바닥이.
잘 안 긁히는데.
저 정도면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아, 전문이죠, 이제.
형, 저기 있는 구멍 사이도 혹시 할 수 있어?
나 들어가야 되는데. <laughs> 야, 너 주문이 너무 까다롭다.
아, 그러니까 들어가란 말이었어.
이제 준비, 준비, 준비. 브로님 오세요.
불이!
브로님 도와주세요.
일시 꽂혔어, 저기.
아니, 어머니, 저희도 불이 따라가.
<laughs> 아야, 야, 잠깐만, 이거 같이 해야지.
자, 자, 한번 보여줘, 보여줘.
준비. 하나, 둘, 셋. 우와.
야, 못 만지겠어.
잡아, 잡아, 잡아. 잡아.
너무 커서 못 만지겠어.
잡아, 잡아, 잡아. 잡아야 돼. Oh, shit. Oh my God. Oh my God.
멋있는데?
Oh my God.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아이, 쉣.
던져, 던져, 3포인터.
저쪽에 한번 가서 그냥
잡아야 돼.
와, 진짜 많이 잡습니다, 지금.
얘는 뭐야? 얘 일광욕 중인데?
아니야, 살아있어, 살아있어.
살아있구나. 야, 어디 갔어?
<laughs> 죽은 척 하는 거야, 죽은 척.
부르님 도와주세요.
얘는 또 죽은 줄 알았는데 또 살아있네. 얘도 죽은 건가?
걔 죽은, 아, 걔 죽은
걘 죽은 거. 여기 계속 리필돼 계속 나와. 자, 여러분들 이렇게 퇴치를 열심히 하는 이유가 저희 토종 생물들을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이게 진짜 중요한 일입니다. 저희가 웃으면서 하더라도 이거 보이시죠? 아, 어마어마해. 형님 너무 힘들어요.
적성 찾으셨어. 통발은 어디다 두고.
통발이요?
네.
바다에 들어가 있어요. 와, 진짜 이렇게 많을 수가 있나? 이건 다 퇴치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줄게요.
어떻게요?
이렇게, 이렇게.
그거 물장난 아니에요, 형님?
이렇게 하면은 가.
오, 간다, 간다, 간다.
네.
잠깐만, 어머님, 그 옷에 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어머니 더 빨리, 더 빨리.
네네네.
야, 여기서 몰고, 우와.
야, 나 잘하는데? 얘도 아래로 해가지고 위로 싹 푸면은 다 들어와요.
이야.
여기 진짜 많다. 여기 육지 애들은 좀 힘들어요.
패스.
나이스! <laughs>
예, 부르님 갈게요.
넣을까요?
부르님.
이거.
나 진짜 방금 한 4, 50마리 잡았어요.
오케이.
우와.
아, 그거 다 개구리예요?
네, 다 개구리.
와, 넘친다 이제.
오, 오, 미쳤어요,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지금 심각합니다.
와.
진짜 심각한 거예요, 이거.
형님 왜 잡으신 거예요?
재밌네.
<laughs> 약간 슬라임 만지듯이 만지던데?
한 번 더.
할수록 많아지네.
거기다 넣을게요.
여기 한번 싹 쓸어주세요, 그냥.
야, 1타 2피.
오, 야. <laughs>
넣어주고, 여기.
여기도 있잖아요.
잡아주고, 넣어주고,
미쳤어.
흥미할게요, 이렇게.
잡아주고, 넣어주고.
근데 물고 왔어요.
뭐야, 뭐야.
오, 오, 야야야야야.
개구리 군대.
집게로 잡고 또 들어 잡고.
와, 부르님은 역시 전문가야.
나이스. 넣어주세요. 어우.
아, 야.
야, 이거 벌써 지금 2kg 됐는데? 이거 30만 원이다. 황소개구리 그 사업 안 하나 누가?
진짜로 거짓말 아니라 이게 생태계 교란종이지만 이 황소개구리 사업 좀 누가 해서 퇴치 좀 해줬으면 좋겠다.
아, 나도. 이거는 정부에서 밀어도 좀 사실 괜찮을 것 같거든요.
이거 맛있다면서요?
그러니까 북방산 개구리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황소개구리도 추가를 시켜서 해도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단백질 덩어리라면서요?
네.
대신에 이제 야생이 방생된다든지 시설 관리 같은 걸 좀 엄하게 해서. 예.
그러면 뭐 벌금 한 15억 정도 때려버리고.
15억이요?
<laughs> 아, 그래야 방생 안 하지.
15억? 아, 그래야
아, 이거요?
아, 하나 더요.
50마리 넘을 것 같은데요?
100마리 될 것 같은데?
우와, 이거 또 한번 때려 부어볼까요?
요거 보면 것 같아요.
잠깐만. 오,
네, 아우 15억 날릴 뻔했네.
와.
우와.
우와.
야, 이거 말이 안 돼.
야, 이거 미쳤는데 진짜로.
이제 다들 나온다. 다 들게요 이거.
예.
이거 보여요? 별표배.
뭐야 이거 오징어 게임 그거 뭐야?
맞아.
달고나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오, 야.
오우 씨.
우와.
오, 우와. 야, 미쳤어.
야. 야, 너무 심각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우와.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확실한 거는 다 황소개구리라는 거예요. 이제 초록빛이 딱 뜰 때예요. 슬슬. 그래서 우리나라 개구리 토종이라고 착각하실 수도 있는데 다 황소개구리 맞습니다, 확실히.
자, 여러분들 여기 이만큼 잡았으면 저기에 또 한 번 채워볼게요. 아, 지금 심각해, 심각해.
아!
<laughs> 저기 왜 그래요?
아, 싱크 맞춰야 돼가지고 나도 이렇게 소리 지르는 거 싫어.
아, 싱크. 아, 나는 황소개구리인 줄 알았네.
아, 싱크 다시 맞출게요.
<laughs> 자, 여러분들 저희가 이렇게 퇴치하면서 즐겁게 하고 있지만 약간 심각한데 우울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재밌게 열심히 퇴치하고 처리를 잘해야 됩니다. 이렇게 또 물이 이렇게 자근자근한 데에 또 나오거든요. 여기 잘 봐야 됩니다. 색이 보호색을 띠고 있어가지고 안 보여. 여기 저기 엄청 숨어 있거든요. 이거 족대샷 해야 돼, 족대샷.
자, 족대
빨리 와, 빨리.
명당, 명당.
선수.
아, 족대 선수. 아, 오케이.
자, 족대 선수 한번 해주세요. 그 안에 지금 개구리 좀 있거든요. 여기 부어놓고 하자.
야, 자, 부어놓고. 기존에 잡아놨던 거 부어놓고.
자, 또 부어놓을게요. 그 하나 건져줘. 그렇지.
이렇게.
와, 진짜 많아요.
썩은 개구리. 여기 또 있어.
또 있어요?
리필, 리필.
캔커피요?
예. 한잔 하시고. 야, 일로, 야, 일로, 일로. 야, 들어와, 들어와. 그렇지, 그렇지.
이게 진짜
말 잘 듣네.
예, 길들이기 완성.
그렇지. 모서리에 좀 많아, 애들이.
근데 힘들어.
형 <laughs> 하다가 얘기해, 힘들면.
지금 힘든데?
지금 힘들어? 얘기만 해.
계속 힘들게? 가스라이팅 제대로. 아, 이거 조금밖에 없어.
아, 근데 좀 특이한 게 큰 애들이 없네, 진짜.
도와줘.
큰 애들은 저수지에 있어요?
큰 애들은 저수지에 있을 거예요.
저수지 아직 있지 않을까요?
여기, 여기, 여기.
들어와, 들어와.
아이차.
그렇지.
길들이기 완성.
우리 집으로 가자.
여기 있다.
형님 이제 잘 잡네.
아유, 이제.
아우!
<laughs>
<laughs> 얘네가 지금 날이 추워져가지고 동면하는 척이에요.
밑에 다 숨어있어. 개새끼야.
형님 뭐라고요?
아니야.
뭔 새끼야?
이 새끼야.
아, 이 새끼야? 아.
이거 봐, 애들 얼굴 봐봐.
Oh my god. 얘네, 야야, 이거 봐봐.
애들 얼굴 봐봐.
우리 기다렸구나.
우리 기다렸구나. 오, 야, 여기 헌터방님, 여기 헌터방님. 제가 이 돌을 들칠 테니까.
그렇지, 다 들어간다, 다 들어간다.
오, 뭐야.
<laughs> 들어갔어요? 다 들어간 것 같은데? 더 있어, 더 있어. <laughs> 개 많이 들어갔어, 개 많이 들어갔어.
미쳤어.
와, 야, 제대로다.
여러분, 방금 잠깐 손으로 쓴 거예요.
오, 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우와.
와, 방금 부채질 제일 잘했다.
걔 잡아, 걔 잡아, 잡아, 잡아.
뿅!
아우.
잘하네?
야, 야, 이거 어떻게 다 해?
<laughs> 잘하네.
미쳤어, 이거.
근데 진짜 많이 했어요. 진짜 여기서 집중적으로 더 하면 될 것 같아요.
잠깐만.
그래서 같이 나오는 애들은
와, 이게 뭐야?
뭐야, 이거 괜찮은데?
이거,
나갔어! 나갔어!
이렇게 하면 여기로 다 들어가는 것 같아요.
여기 들어가면 잡기 쉬워요.
이제 여기 복어님이 하는 거지.
네? <laughs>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로 들어오면은 리필된 장소에,
제가 갈게요.
이렇게, 저기 많아요?
아, 엄청 많죠, 지금. 여기 사정 없어요, 지금. 보여드릴게요.
총 어딨어?
정력이 좋다는 황소개구리네.
<laughs> 정력해 좋다. 형님, 이거 정력해 좋대요.
근데 오늘
그래요? 아, 근데 쓸데가 없는데.
아. <laughs> 야,
와.
우와 씨.
장난 아니다.
원래 수로에 우리 토종생물들 많이 사는데.
얘네들이 다 먹잖아요.
여기 또 모였어. 형, 형, 형. 뭐야?
아, 나 지금 심각해! 말 시키지 마.
엉덩이 왜 이렇게 커졌어?
지금 심각하다고.
흥분하면 엉덩이 커지잖아.
야, 다른 게 커진다.
와, 많다, 거기.
와.
그렇지. 와.
이런 게 효율성이라고. 봤어?
고수.
<laughs> 갑자기 인정해서 더 하고 싶다.
작전 성공.
잘하시네.
잘한다.
나 이딴 거 안 먹혀요. <laughs>
우와. 아, 왜 이렇게 못 잡냐?
오, 잘한다. 오.
그런 칭찬하면 나 하기 싫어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좀 더 해라. <laughs>
그렇게 해줘, 그렇게 해줘.
아, 진짜 못하네.
아,
아, 기분 나쁜 것 같은데 살짝?
아야, 제발.
그건 싫은데?
<laughs> 자, 여러분들 이렇게 작은 개체라도 무조건 잡아야 돼요. 왜냐면 얘네들이 곧 커지면 산란하고 이러면 어마어마하게 커지고, 또 그러면 그게 여기가 그냥 토종 생물들이 아예 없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결과론적으로는 여기 있는 거 싹 다 잡아가야 돼요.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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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싱크 맞힌 거, 싱크 싱크 싱크.
뭐하는 새끼 이거? 웍이라고 해야지.
왁왁왁왁.
여기 리필 한번 쓸어볼까?
아, 여기 리필 한번 쓸어주세요.
일단 위에 있는 애들 이렇게 싹 풀면 되고, 저 구석에 있는 애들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그거 디테일인데? 지금 여기 가만히 있으면 컨트롤 C 컨트롤 V 해준다고?
와, 진짜 계속 나오네 여기.
여기 사정 없어요. 밑에 한 200마리 있는 것 같아.
아, 얘 등 터졌다. 아이고.
괜찮아, 퇴치니까.
아니, 알아, 알아. 기분 좋아서 그런 거야.
<laughs> 아, 나 맨손인데?
이거 좀 같이 넣읍시다.
Oh my god, 저기 썩은 내 많이 나거든요.
맨손 잘하잖아.
아유, 어쩔 수 없어, 이거.
오, 야야야야야야.
손 씻으면 되지. 와, 진짜 많다.
아니, 이따가 먹을 애들은 여기 돌아가면서 잡아 넣어야겠다.
아,
여기 있는 애들은 여러분 너무 더러워가지고 저희가 진짜 못 먹을 것 같고, 저희 돌에 위에서 쉬고 있는 애들 꼴 보기 싫은데?
못 먹어, 이건 진짜. 저희 준 거예요, 그럼. 어디요?
저기 한번
근데 살짝 들어줄게. 오, 야, 무겁다, 무거워.
아, 얘네 꼴 보기 싫다.
야, 하나 놓친 거 아니야?
갈아버려. 다 놓쳤어. 다 놓쳤어. 이게 뭐야?
야.
일로 와. 오, 야, 야, 미안해, 미안해. 야, 미안해, 미안해.
야, 빨리 사과해.
야, 등 굽었다.
아, 이거 한 번만 만져보세요, 한 번만.
잡을 수 있지.
예, 형님 보여주세요. 아까 잡았잖아.
아우, 아우, 나 이거 제일 싫어.
<laughs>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잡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만큼 높이가 좀 되는 건데 가득 찼고, 여기 보면은 와, 이게 보이시나요? 이게 다 개구리인데 이렇게 많이 잡았어요. 여러분들 이거 절대 방생하면 안 되고 얘네들 저희가 잘 처리하도록 할게요. 얘네들은
우선은 살아있는 채로 어디 막 지역 이동하면 안 되고 그 부근에서 바로 다 죽여야 되는 걸로 알고 환경청에 문의해봤거든요. 가까운 숙소나 이런 데 가서 바로 처리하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럼 얘네 어쩔 수 없이 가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철수하면서 여기서 몇 마리 잡아가지고 저는 청년 어부 형님이랑 둘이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자, 이렇게 보령에서 황소개구리를 잡아왔는데 사이즈가 생각보다 작아요. 그런데 이런 거 어쩔 수 없습니다. 생태계 교란종이기 때문에 저희가 두세 마리는 먹어볼 건데 제가 비위가 그렇게 센 편은 아니에요. 근데 어쩔 수 없이 컨텐츠니까 먹어보고 나머지는 청년어부 형님네 닭이 있거든요. 그 닭이 개구리를 엄청 좋아한대요. 그래서 닭한테 한번 나머지 개구리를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이 정도?
좀 더. 어우, 좋습니다.
아, 눈물 나요. 아, 이거 할 수 있어요, 형님? 아, 나 진짜 이런 거 못 먹는데. 자, 여러분들 손질된 황소개구리거든요, 이게.
이거 저거 같아. 진격의 거인 다리.
진격의 거인.
<laughs>
진짜 먹기 싫다. <laughs>
냄새 완전 맡아. 네, 이건 우리가 퇴치를 했으니까 끝까지 책임을 져야 돼요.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끝까지 책임져야죠, 우리가.
형님이 다 드세요. <laughs> 형님, 이거 뭐 튀김옷 이런 것도 안 입혀요?
아, 그냥 먹지 뭐. 뭐 또 어디서 났어?
이거?
네.
필리핀 가서 뛰어왔어요. 살랑살랑.
근데 잡은 거 1000마리 잡았는데 먹는 건 3마리 먹어.
어쩔 수 없어. 무서워서 못 먹겠어.
된다 된다.
오! 오, 된다 된다.
좋다 좋다.
와, 이거 먹어야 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거기 조심.
맛있겠다.
오.
다리 오물인다. 다리 오물인다. 다리 오물인다.
추워서. 수분.
알통 뭐 알통.
여기요? 여기 알통?
아니 거기 말고 저쪽에 저쪽에 저쪽에.
아니요? 여기 물통이에요, 물통.
맛있겠다. 아니 좀 개구리 큰 거 잡아오지 그랬어. 내가 큰 거 잡아왔으면 내가 좀 도와주려고 그랬더만.
요번 기회에 작은 거 한번 도전해보세요.
아, 작은 거 자꾸 먹으면 작아져.
뭐가요?
뭐가요?
<laughs>
얼굴로 뒤집고 있어 지금. 지금 굉장히 말이 없어졌다 보고.
맛있겠네. 근데
걱정이 되게 많은가 봐. 얼굴에 수심이 가득해.
아니, 이거 먹어야 돼요, 진짜?
퇴치해야죠. 해보니까 맛있게 생겼네.
저는 아닌데.
먹을만해.
형님 두 분 다 드실래요?
다 먹을 수 있어요. 1000마리 먹을 수 있죠.
자, 1000마리 잡으러 한번 다시 갈게요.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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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탄다, 탄다.
탄다 탄다.
빼빼빼빼. 자, 여러분들 저희가 먹기 전에 닭들한테 한번 닭들이 맛있게 먹나? 아, 내가 왜 이렇게 먹기 싫냐. <laughs> 자, 한번 닭들 한번 줘볼게요.
<laughs> 얘들아, 아빠 왔다.
삼촌도 왔다.
주면 됩니다.
이야,
이렇게 주면 알아서 와서 벌떼들처럼 달려들 거예요.
벌떼들?
네, 얘네가 쏜살같이 날라올 거예요 이제. 근데 지금 우리가 있으면 안 먹어요. 그래서 조금 자리를 비운 다음에 한번 보겠습니다.
자, 관찰 카메라 설치. 이거 치는 거 아니겠지?
아이.
비싼 카메라인데?
뭐야, 다 먹었어?
없어.
야, 너네 퇴치한 거니? 와, 여러분들 하나도 없어요. 대박.
하나도 없어요.
야, 맛있니?
야, 맛이 어땠어?
와, 깨끗하네.
리뷰 좀 해줘. <laughs>
야, 나도 먹어야 돼. 말해줘.
말했다.
맛있대요, 지금. 근데 형님 먹을 수 있어요?
아니, 다 가져와서 얘네 다 줄걸.
<laughs> 저 머리가 동그란 애가 이쁘네, 얘가.
제가 화이트 폴리시예요.
화이트 폴리시야?
예, 폴리시.
쟤도
경찰인가봐?
<laughs> 아니, 관상.
외래종 아니죠? 관상용?
예.
아, 귀엽다.
조그맣잖아요. 다른 애들은 1000개. 1000개 란 낳는.
청계란이 그렇게 비싸다면서요?
보여드려요?
어디 있어요? 와, 메추리알 같은데?
초란 났어요, 초란. 네, 처음 나는 알이 이렇게 작고 초란이라고 두 배만큼 커져요, 이제 앞으로.
아, 얘 가만히 냅두면 커진다고요?
아니, <laughs> 네, 나면, 다음에 나면.
아니죠? 다음 나면
네, 초란 지나면 일반 계란 사이즈로 변해요.
일반 계란 사이즈는 없어요?
없어요. 요즘에 여기다가 넣어야 여기다 또 놔요.
왜 다시 넣어줘요? 아, 그래요?
네, 맞겠죠 뭐.
믿음이 안 가는데.
<laughs>
자, 여러분들 요번에 저희가 한번 먹으러 가볼게요. 야, 야생이다 이거 진짜.
야생, 와. 야, 너무 많이 튀긴 거 아니야, 이거?
아씨.
거의 뭔지 모르겠는데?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황소 바사삭이라는 겁니다, 이게.
황소바사삭.
아, 얘 신메뉴인가 봐.
아, 진짜 이거 황소바사삭. 아, 이거 진짜 먹어야 되는지 모르겠네.
이게 정력에 좋대요.
정력 필요 없잖아. 근데 정력 필요 없잖아, 세서.
에? 아, 언젠간 쓰겠죠.
얼굴 수십 옆에 근심 걱정 이렇게 써 있어.
자, 먹어볼게요.
별맛 어때요?
괜찮은데요?
닭고기 맛 난다니까.
진짜 치킨 맛이다.
진짜로?
응.
그래, 내가 그랬잖아.
오, 뭐야, 왜 이렇게 잘 먹어?
발골. 괜찮아요.
그래, 이게 느낌이 그렇지.
나쁘지 않은데요?
오, 뭐야, 나도 한번 먹어볼까?
치킨 맛 나, 진짜로.
잠깐만, 냄새 맡아본 냄새인데 이거? 괜찮다. 닭고기 같아.
잘 먹게 생겼어.
<laughs> 잘 먹게 생겼대.
잘 먹게 생겼어. 맨날 먹게 생겼어, 그치?
여러분, 제가 좀 개구리 생김새 딱 보면 징그러워서 잘 못 먹을 줄 알았는데
다 먹겠다.
영화 보다가 먹게 생겼는데.
다 먹겠다. 그러니까.
반씩 먹고 끝내죠.
러브샷?
러브샷.
쌍쌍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Oh my god.
잠깐만, 왜 이렇게 좋아해?
에?
왜 이렇게 좋아해?
<laughs> 별로였어요?
그래도 표정이 아까보다 밝아졌다.
<laughs> 다행이다. <laughs> 근데
양념치킨처럼 양념 해가지고 먹으면 더 맛있겠다.
나쁘지 않아요. 약간 소금 간을 안 했는데도 약간 짭짜름해요.
아, 그래?
맞아.
진짜?
예. 깨끗이 안 닦은 거 아니시죠?
그럴 리가 없네. 아까 손 좀 담그더라고.
제 땀과 피가 들어가서.
항상 그 딴가피야.
아.
피까지 들어갔어요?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보령에서 잡은 황소개구리를 한번 튀겨 먹어봤는데 처음에는 그 비주얼 때문에 굉장히 거북했는데 막상 먹으니까 진짜 후라이드 치킨 맛이거든요?
맞아. 후라이드.
왜 식용을 안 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근데 비주얼이 조금 그러긴 해요.
비주얼이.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더 많은 퇴치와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안녕.